너에게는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나중에라.
손, 손,
손을 내밀어야죠.
손, 손,
어디다가 손을
손. 그렇지. 오! 아직 안 물렸어, 아직 안 물렸어.
좋았어, 좋았어.
빨리 내놓으라는 거지.
어, 미안해.
아니 지금 분위기가 <laughs> 들어가 있어요. 저기 집에 들어가면 들어가고 그럼 던져주면 돼요.
여기 들어가야 해 여기 여기서.
들어가. 자, 여기 간식.
무서운 거 아니야?
좀 쫄았는데 지금.
나 좀 무서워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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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그렇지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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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물 것 같아 조만간 또 이제. 어, 물 것 같아 그거.
오, 오, 지금 이렇게 했어. 이빨 드러냈어.
응.
안 좋아, 안 좋아. 엎드려. 엎드려.
어 진짜 살벌하네 진짜로.
잘했어요. 먹어. 아 무서워.
야.
친해진 거 맞아?
먹힌 것 같은데?
상납한 거 같은데.
더 찍혔어. 오늘 두 번 물릴 뻔했어.
그러니까 상납한 건데.
진짜 얘는
했냐고.
잠깐만 이거 어떻게 넘겨야 돼?
아니 얘가
기가 없어.
아니 좀 잘 넘겨봐.
아니 머리가 어떻게 넘겨야 될지 모르겠어.
아니 죽지 말라고 에만.
야, 형. 오케이.
멋있, 멋있다 멋있다.
하고 하고 이 상태에서 곡을 쓰면 돼.
현, 현빈이다.
어.
오빠 멋있어요.
야 근데 너는 지- 근데 넌 진짜 머리가 진짜 길다.
나, 나, 나보다, 나보다 두 배 길이 있어. 우리, 우리 반에. 한성이라고.
야 근데 진짜 길긴 하다. 어 그래 세수 한 번 하고 와. 어 세수 한 번 하고.
아니, 그만 찍으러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행복한 동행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행복한 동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.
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. 아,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참참참하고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가 있는데 둘 중에 뭐를 하실래요?
저는 참참참 하겠습니다.
참참참은 왼쪽 오른쪽 있고 세 번 피하시면 상품을 드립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
참참참 참참참.
야, 너 경박, 와, 몇 학번이냐, 너?
18기입니다.
선배니. 아, 안녕하십니까?
그게 아니라
아, 그 어제 아까 베이스 뭐 고치고 온 거예요?
아니 뭐 고치고 온 게 아니라 그러면 가만히 앉아서 뭐 하냐고 자기는 뭘로 쓸까요?
어제 그 베이스 꺼놓고 하시죠.
뭐 하냐고 자기는 아니 뽑으라고 했잖아요 버튼을 아 됐어요 그냥 가요 아.
아니 아니 이게 개인 쓰면 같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아니
아.
유연하게 말하기를
어 저게 문제네.
이게 문제야?
에 저쪽 친구 문제.
뜨거울 텐데.
꺼봐요
이게 좀 빠지는 건 아닌가?
자 이거 좀 받아주세요
다시 올려.
체육대회 아니야? 체육대회 기마.
뜨겁나? 됐다. 내릴까요?
됐어요 이거 그냥 갈아야 될 것 같은데
아우 아우 시계.
아 다리자 팔자 아우.
한번 켜봐요 이 정도도 충분히
야,
저 뭐야 친구 데려오지 말고
돌돌이 좀 하고 아까 말한 거 매트리스랑 땅바닥
어 아까 그 바지 돌돌 해갖고 빨래통에 넣어놔야 돼.
빨래 좀 이따 널고
돌돌이하고 누나한테 걸레랑 청소기 뭐 이런 거 얘기하고 그리고
아 그리고 그리고 좀 가방 같은 거 꼭 그 잘 정리해놔.
씻고 좀
설거지 잘하고 좀 씻고 다니고
어 그리고 아까 말한
씻고 세탁기 세탁기 다 됐네.
어, 빨래 다 됐다 어, 빨래 널고 있다가
어 아, 뭐라고 아까 말한 그
널고
쓰레기 아까 있지 그거
매직 매직 샀으면은 분리수거 박스에다
아, 분리수거
버리고
꼭 적어놔야 돼.
잘하고 화장실 저, 저
어.
설거지 할 때 세제 깨끗이 해야
청소도 잘하고.
그리고 일반 쓰레기 일반 쓰레기 나중에 박스에서 쓰레기통으로.
돼 아니면.